형님입니다. 내비 형님은 이제 보아 한번 보아를 한번 보아를 한번 신어보겠다. 들락 날락. 일단 이게 디자인이 멋있고요. 이 보아 신는 분들은 내가 다시 말씀드리겠는데 육십오짜리 신는 분들은 이백육십오짜리 신는 분들은 이백육십으로 신어야지. 이걸 이백육십오 샀다가는 커서 못 신습니다. 심지어는 이백칠십 느낌이나. 여기 보면 이게 얘도 오 단위로 가거든. 이게 오 단위로 가는데 얘가 이백육십오 단위로 가는데 얘도 마찬가지인데 이백육십을 신어야 돼. 봐봐 여러분, 신어볼게. 그냥 쑥 들어가. 딱 맞아. 그러니까 얘가 십 단위로 만든 물건이라면 내가 이해하겠는데 얘는 오 단위로, 얘도 마찬가지, 얘도 얘, 얘처럼 오 단위로 만든 신발인데 얘가 뭐랄까 오 단위로 만든 신발인데 이게 음, 저, 또 말이 또 헛나오네. 오 단위로 나오는 신발인데도 불구하고 이백육십이 맞아요. 다시 얘기해 줄게. 보아 다이얼 달려있는 거는 여러분이 만약에 이백칠십을 신는다 그럼 이백육십오를 사야 되는 거야. 자, 디자인 봅시다. 와, 여기서부터 다다다닥 마치 프로스펙스 한국 타이어 콜라보 한 거 있잖아요 여러분. 그 신발이 있거든. 엄청 비싼 거. 막 이십만 원대 가는 거 있거든. 십칠만 원대 막 이십만 원대구나. 이십만 원대 가는 신발이 있는데 얘가 그거랑 그냥 똑같다 보면 돼. 그냥 색깔도 일치하고. 단점이라면 때가 탄다는 거. 근데 이거, 이거 타는 사람, 이거, 이거 신는 사람들은 그거 감수해야지. 어. 그리고 이거는 made in 뭐 어디 안 써있더라고. 이게 보니까 코리아가 아닌가 조심스럽게 말하고 싶어요. 응? 코리아가 아닌가 조심스럽게 말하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가 푹신푹신하고, 이게 단점이 뭐냐면 한겨울에 빙판에 갔다간 자빠집니다. 그냥, 그냥 자빠져요. 그냥 그렇게 만든 물건이 아니니까. 음. 그리고 다이얼 달려있고 신발이 뭔가 타이어를 연상시키는, 응? 들어가면서 여기서부터 돌출되는 막 이런, 막 좀 약간 좀 우리 남성미 넘치는, 좀 단점이라면 이제 요런, 요런 데가 좀 약간 좀 이게 음각인데 이게 아, 글자도 좀 블랙을 좀 넣어주면 좋은데 이런 데가 좀 뭔가 이거 무슨 야구화처럼, 애들 야구화처럼 요런 데를 좀 대충 버무린 것 같다.
그리고 이런데, 야, 이 검정 봐봐라 여러분. 이 부분이 되게 간지가 나. 되게. 그리고 신으면 되게 편해요. 마치 멀리 뛰기 잘하고 싶고 달리기 잘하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합니다. 단점이 때가 좀 탄다는 건데, 어, 내가 깔끔하게 신어야지. 음. 근데 이십육, 이거 오 시리즈로, 오 시리즈로 나오는 신발인데 이백육십을 신어도 딱 맞고 묶어도 딱 맞고, 음. 딱 맞아 그냥. 그러니까 내가 이칠오, 이칠공을 신는다 그래도 무조건 이육오를 사야 되고, 내가 이팔공을 신는다 해도 이칠오를 사야 되는 거야. 이백사십, 사십을 신는다 하면은 이삼오를 사야 되고. 음. 보아. <clears throat> 이렇게 이렇게. 이게 또 웃긴 게 이렇게, 이렇게 끝나네. 어, 여기 좀, 여기 좀 꼴보기 싫다. 안에가 보라색이라서 약간 기집애 스타일이 나는데 그래도 되게 편해요. 발이 되게 푹신푹신해. 이 볼, 볼이 얘가, 얘가 좀 좁잖아. 그래도 불편한 게 전혀 없어요. 왜냐, 이 안에가 되게 푹신푹신해요. 되게 되게 푹신푹신해 안에가. 묶으면 이렇게 올라오고, 묶으면 이렇게 올라온다. 이렇게 올라와 버려. 묶어버리면 뭔가 기집애 갖고. 보라색이 좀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그래도 이뻐. 신으면 되게 이뻐요. 이게 보라색이 또 라인이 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어, 여기까지 신경 썼다는 거지. 뭐 made in 뭐 안 쓰는 거 보니까 이건 made in Korea가 아닌가 싶어요. 어? 아, 마음에 듭니다. 다이얼. 이것도 굳이 이렇게 하, 보아하고 쌈마이로 이렇게 할 필요가 있었을까? 여기에 이렇게 여기에 좀, 아, 다, 좀 존나 마음에 안 들어요. 디자인 이런 건 참 잘 만들었는데 이것도 좀 이게 좀 워터 쉴드도 좀 음각으로 파줬으면 하는 좀 아쉬움이 남고, 되게 편하다는 거. 되게 편해요. 미, 이, 이 바닥 봐봐, 바닥 여러분. 응? 에이아이 오백이라 써있네. 이백육십. 이야, 여러분. 빙판에도 자빠집니다. 이거 신으면은 안 되고. 여러분 이게 봄, 가을용인데 졸라게 편해요. 딱 신는 순간, 아휴, 이게 좀 일하다가 작업, 작업, 이게 일하다 신었는데 여러분 눈에 묻었지 이게. 음, 좀 그 좀 안, 그 이게 좀 단점인데 이런 데 봐봐 이렇게. 막 만든 신발이 아니야. 어. 파워소닉.
이렇게 추천하고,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칠 점 주겠습니다. 칠 점. 요, 요, 요따구 다이얼 이거, 요, 요따구 다이얼하고, 응? 여기에 요렇게, 아, 이, 이 파워소닉은 좋은데 요런 어서 이렇게 쌈마이 같은 막 이런, 아, 막 축구화, 아동 축구화 같은 그런 게 좀 있는데, 그래도 점수를 많이 주고 싶었던 부분, 이런 부분. 여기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여기서부터 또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이게 이렇게. 그래서 이래서 내가 추천하는 겁니다. 십 점 만점에 칠 점 주겠습니다. 요거, 요거, 요거랑 보라색 요거 때문에 감점을 주고, 그 외에는 딱 봐도 그냥 한국 타이어에서 콜라보한 느낌이 들어. 얘가 그랬다는 건 아닌데 콜라보한 거가 나와. 프로스펙스에서. 프로스펙스 한국 타이어 치면 나오거든. 콜라보한 게. 근데 그 디자인이 얘랑 비슷하다는 거야. 그래서 얘 사는, 얘 사면 그냥 그거 산 거 느낌이 들어 그냥. 보아 다이얼. 음. 얘들은 끈이, 끈도 좀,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좀 낚시끈으로 했으면 싶어요. 근데 필라 거만 사봤는데 낚시끈으로 돼 있는 거. 예. 요 부분 접힌다는 거. 의도적이겠지, 그치, 여러분? 응? 예. 그 외에는 뭐 신으면 되게, 되게 간지가 나요. 되게 간지가 나. 신으면 되게 이뻐 보여요. 남들의 이목이 쏙 들어오고. 타이어, 한국 타이어 느낌. 한국 타이어 콜라보 한 건 아니고, 어. 이런 데가 되게 편하다. 그리고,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오 밀리미터 낮춰 신어라. 이상 내비 형님입니다.